공짜로 주는 이 병아리. <laughs> 이게 어디야? 일단은 장착을 하면은 이제 같이 돌아다닌다는 거. 여기 병아리. <laughs> 귀엽다, 귀엽다. 이건 뭐 팩 같은 거네요. 5,000 다이아에 55,000원 정도 되네요. 그냥 뭐 현질 없이는 맨날 두드려 맞고 다닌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열심히 키워봐야 나중에 그냥 샌드백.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햇볕도 쬐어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죠? 이번에 해볼 게임은 미르의 전설2 기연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서버는 주작 서버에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선택, 전사가 있고요. 술사, 도사, 각각 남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 이거 무조건 역해로 해야겠는데 역해들이 다 이쁜데? 강인한 체력을 바탕으로 전투에 임하는 전사, 대도와 대부를 다룬다. 신비한 마력을 바탕으로 전투에 임하는 술사, 창과 봉을 다룬다. 도교의 수련자들로 다방면에서 뛰어난 도사, 선과 검을 다룬다. 저는 술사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사 겜생을 살아볼까? 신용 212년. 오, 스토리가 있어? 오, 요런 뭐 스토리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건 각자 보세요. 스킵. 1년 후 은행골. 스토리가 또 있네. 아유, 이게 나야? <laughs> 아, 귀엽다. 이렇게 일어나는 건 귀엽다. 왼쪽 밑에 가상패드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이 반응이 왜 이렇게 느려? 어? 뭐요? 터치 반응이 조금 느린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아닌가? 그런가? 기분 탓인가? 뭐지? 메인 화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메뉴를 펼치면은 무공, 내공, 기보, 영물, 탈것, 기타 등등 요런 것들이 있고, 우편함을 먼저 뒤져볼까요? 오, 사전예약 보상 일단 다 받고, 왼쪽 위에 있는 메인 퀘스트 누르면은 자동이동. 되게 느리다. 아잉. 요런 대사 대화는 스킵해주고, 보상 받아주고, 스킵해주고, 보상 받아주고, 장착해주고, 스킵해주고, 퀘스트에 즉시 이동 버튼이 있네요. 이렇게 누르면은 바로 이동을 하고, 지금은 공짜지만 나중에는 돈이 들겠죠? 그리고 이곳은 사냥터. 아, 이래서 원딜을 해야 돼. 근딜로 어느 세월에 뛰어댕겨. 그리고 옵션은 요렇게 생겼는데 복잡하네. 이게 지금 그래픽이 최선인 것 같은데. 팬덤 박스 뭐 요런 게 있네요. 뭐지 이건? 팬덤 박스 연동하는 거야? 뭔지 몰라도 아무튼 요런 게 있어요. 팬덤 박스? 쿠폰은 조금 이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퀘스트 사냥이 끝났으면은 메인 퀘스트를 눌러서 다시 이동을 해주고, 즉시 이동, 얍, 스킵, 보상받기, 스킵, 장착, 그리고 즉시 이동. 가까운 거는 또 뛰어가네.
그래픽이 뭐랄까, 그냥 저냥 봐줄만 하네요. 캐릭터 확대 축소는 안 되는 것 같고요. 화면은 요렇게 고정돼서 볼 수 있습니다. 절전 모드 요렇게 생겼고요. 채팅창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쪼랩도 채팅이 되다니 신기한걸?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려진 소지품 줍줍. 아, 요런 것도 있네. 장착, 장착. 뭘 구경해볼까요? 무공. 무공들을 배워서 스킬 장착해서 사용하는 거. 그 다음에 패시브 스킬도 있고요. 내공 10레벨에 오픈. 뭐 기보라는 게 있고, 영물. 우와, 뭐야 이거. 오, 이게 근데 능력치가 등급에 따라 개수가 다르네요. 아, 그렇구나. 이게 되게 좋은 거네. 5가지나 붙었어. 그리고 이 능력치를 키울 수도 있고, 기본 효과가 공속 55%, 경험치 65%, 유니콘 같은 경우. 이야, 이거 엄청난데? 제일 구린 거는 4%, 5%. 우와, 차이가 미쳤네. 소환을 한번 해볼까? 10회 소환은 보석 500개가 필요한데 할 수 없고, 뭐 공짜 소환 그런 거 안 주나? 안 줌? 최. 퀘스트나 진행하자. 열심히 뛰어가서 대화해주고 이동해주고 보상받아주고. 서브 퀘스트가 생겼네요. 한번 해볼까? 상당히 아쉬운 게 자동자동이 아니네요. 수동수동 게임이잖아 이거. 완전 수동 게임이잖아. 다 눌러줘야 되네? 그러네? 알아서 잘 크게 좀 만들어주지. 영물동행 3이 먼저 완료돼야 된다고? 이거 어떻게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메뉴를 눌러서 영물란 들어가서, 아, 공짜로 주는 이 병아리. <laughs> 이게 어디야? 일단은 장착을 하면은 이제 같이 돌아다닌다는 거. 여기 병아리. <laughs> 귀엽다, 귀엽다. 이건 뭐 팩 같은 거네요. 그렇군. 탈 것. 아, 탈 것 구경해보고 싶은데. 공식 카페에 방문하면 다양한 게임 정보와 이벤트 소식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쿠폰 정보도 있겠지? 자, 이번엔 녹용. 녹용 얻기는 사슴을 두드려 패서 녹용을 <laughs> 분질러 갖고 모으면 되겠지? <laughs> 가방은 요렇게, 아, 가방을 또 사야 될 것 같네. 확장하는 거. 자동 장착 그런 건 없나? 여기에 좋은 아이템 있지 않을까? 이런 거 써보자. 이런 거. 탈 것 장비 소환 것. 오, 해보자. 요런 거. 탈 것과 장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건 뭐야? 영물 소환권. 가자. 좋은 등급이 나오진 않겠지? 요런 거.
영물 소환권 희귀, 무조건 희귀가 나오나 보네. 천둥 수리를 얻었습니다. 아, 초반에는 요런 보상들 다 쓰고서는 해야겠다. 그리고 캐릭터 이름 변경권을 하나 주네요. 무료로 한번 변경할 수 있다는 거. 의상이란 것도 있네요. 코스튬이 있나 보네. 보감, 거래소 40레벨에 오픈. 아, 되게 늦게 오픈이 되네. 친구 없습니다. 나의 현실 반영. <laughs> 슬프다. 기연이라 의상과 영물 선단 요런 게 있네요. 아, 상점을 한번 구경해볼까? 상점에는 요런 패키지들, 이벤트 상품, 소환, 보석이 필요하구나. 보석 얼만데? 얼마면 돼? 500개 얼마야? 5,000 다이아에 55,000원 정도 되네요. 일반 상품으로는 요런 것들. 대충 요렇게 봐도 현질은 많이 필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미르의 전설2 이 시리즈가 죄다 그냥 현질 게임이라서 그냥 뭐 현질 없이는 맨날 두드려 맞고 다닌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열심히 키워봐야 나중에 그냥 샌드백 <laughs> 여기저기 두드려 맞고 PK 당하고 뭐 그러고 노는 거지 뭐. 가방에서 소비 탭에서 물약 등록, 초록 물약, 영물 소환팩 33,000원이네요. 응, 안 사. 좋은 영물이 나오려나? 혹시 또 전설 등급 최고로 좋은 거 나오려나? 그럴리가. 이건 뭐지? 허수아비도 두드러 패고. 그러고 보니까 곧 서버 점검한다던데 이제 튕길 겁니다. 그러면 저는 게임 여기까지만 하고 <laughs> 대략 이런 게임입니다. 문파는 35레벨에 오픈, 그리고 보스, 던전, 시공문, 살생부, 전쟁 요런 콘텐츠들이 있습니다. 퀘스트가 이렇게 쫙 있네요. 왜 안 튕기지? 튕길 때가 됐는데. 아, 됐다. 튕겼다. 오픈 첫날부터 이렇게 뭐 점검을 하고 그래. 대략 이런 게임입니다. 미르의 전설2 기연이라는 모바일 게임.